일본의 침략 행위에 무력으로 맞섰지만 일본에 대한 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뿐인 없다라는 소녀의 슬픔이라고 외쳤던 유관순 열사의 애국심이 곧 3.1운동의 정신이었고 민족 대단결이 바로 3.1운동의 정신이었습니다. 3.1운동은 우리 민족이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기 위해 힘을 하나로 모은 역사적인 일로 모든 국민들에게 애국심과 어떤 일도 해낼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러한 3.1운동의 정신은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이어졌고 마침내 만세운동은 순식간에 호놀룰루 하늘에도 독립만세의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우리는 만주나 연해주와는 달리 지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하와이 한인들은 조국의 국권 회복을 위해 항일투쟁에 직접 참가할 수 없었지만 선조들은 조국 광복을 위해 기금을 보내는 것을 자신들의 의무이자 영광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낡은 사상과 낡은 세력에 얽매인 일본 우의정자들의 공명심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부자연스럽고 불합리한 이 그릇된 현실을 고쳐서 바로잡아 자연스럽고 합리적인 올바른 바탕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것이다.
대한민국의 우리 조선 국민들은 종교나 지역이나 어떤 정치적 차이를 떠나 그리고 어떠한 입지를 떠나서 모두가 한 마음으로 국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마음을 모으고 행동했습니다. Would you please rise and be recognized?
멀리 있지만 섬기며 함께 번영하는 축복의 민족, 축복의 우리 대한민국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우리 한인 동포의 우리 박봉룡 회장과 모든 임원들 그리고 한인 하와이 동포사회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3.1절의 정신을 계승하여 이 땅에서도 대한민국의 얼과 나라의 자존심과 대한민국의 놀라운 기개를 높이 이 땅에 세우며 나아가는 귀한 우리 하와이 동포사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광장마다, 시장마다, 학교마다 곳곳에서 휘날리며 만세, 만세 외쳤던 우리의 선열들의 그 함성을 다시 한번 우리가 귀에 새기고 다시 새기고. 우리의 얼굴 통하여.